여러분, 빵과 디저트가 왜 이렇게 깊은 풍미를 가질 수 있는지 궁금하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향신료 덕분입니다. 오늘은 제과 제빵에서 자주 쓰이는 대표적인 향신료들을 하나씩 소개하면서 어떻게 맛과 향을 완성하는지 이야기해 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집에서 향신료를 더 풍부하게 활용할 수 있는 꿀팁을 얻게 될 겁니다. 첫 번째는 vanilla입니다. vanilla 빈을 발효시키면 갈색으로 변하고 바닐린이라는 특별한 향 성분이 생깁니다. 이 향은 초콜릿, 과자, 아이스크림 등 다양한 디저트의 기본이 되죠. vanilla가 들어간 크림과 들어가지 않은 크림은 확연히 다른 풍미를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계피 혹은 cinnamon입니다. 녹나무과 나무의 껍질에서 얻는 향신료로 따뜻하고 달콤한 향이 특징이에요. 케이크, 쿠키, 초콜릿, 크림 과제에 자주 쓰이며 은은한 매운 향이 빵의 풍미를 한층 끌어올려줍니다. 세 번째는 nutmeg와 메이스입니다. 육두구 열매에서 종자를 얻으면 nutmeg, 껍질은 메이스라고 부르죠. 주로 도넛이나 크림 소스에 사용되며 따뜻하고 고소한 향을 더해줍니다. 네 번째는 정향, clove입니다. 작은 꽃봉 꼬리를 말린 것으로 강한 향과 단맛이 특징이에요. 소스나 크림에 깊은 풍미를 더합니다. 다섯 번째는 allspice입니다. 이름처럼 계피, 정향, nutmeg가 합쳐진 듯한 향을 내죠. 주로 후르츠 케이크, 파이에 쓰입니다. 여섯 번째는 cardamon입니다. 생강과 식물의 씨앗에서의 얻은 향신료로 푸딩이나 케이크에서 과일 향과 잘 어울립니다. 박하는 신선하고 시원한 향을 주며 초콜릿이나 아이스크림과 잘 어울립니다. oregano는 토마토 요리에 꼭 들어가며 파스타와 피자의 풍미를 완성하죠. 생강은 뿌리줄기에서 얻으며 따뜻한 매운맛이 특징입니다. Caraway는 씨앗을 갈아 만든 향신료로 호밀빵에 주로 쓰이지요. 마지막으로 후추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향신료입니다. 매운 향과 상쾌한 맛이 모든 요리의 기본이 됩니다. 오늘 소개한 향신료들은 단순히 맛을 내는 재료가 아니라 제과 제빵의 깊이와 개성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향신료 하나만 바꿔도 빵과 디저트의 풍미가 완전히 달라지죠. 여러분은 어떤 향신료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베이킹 과학과 꿀팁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